이게 하면 금방 그 피가 나잖아요.
네. 네.
그거를 금방 그냥 두면은 저기 그게 저기 뭐야 굳는데요.
네. 그 닭피로 이제 부적을 쓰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거기다 뭐를 섞었대요. 섞으면 안 굳는데요.
네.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또 이제 닭피는 그렇고 이제
네.
말피를 이렇게 해가지고 말피로 부적을 썼대요.
말피. 네.
예, 그래가지고 세월이 이제 변화가 되고 하니까는 이제 지금 경면 주사
음.
그걸로 부적을 썼대요.
네.
오늘은 공식적으로 시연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1시에 설경의 송선자 선생님, 그다음에 악기장 홍태선 선생님, 그리고 2시에 이정호 선생님, 가청장 이정호 선생님, 2시 30분에 불상조각장 이진영 선생님 시연이 이어질 예정이고요.
다양해, 다양해, 다양해.
지금 이제 송선자 선생님의 설경 시연을 관람하시겠습니다. 30분 정도 관람하실 거고요. 오늘 비가 왔다가 날이 막 급겠어요. 근데 다행히도 날이 개서 오늘 인원이 많지는 않지만 오손도손하게 시연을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네, 선생님께 마이크를 넘겨서 시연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얘기하시고 얘기하면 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날씨 궂은데 이렇게 많이 오셨네요, 그냥. 예, 그냥 잘하나 못하나 지켜봐 주세요. 건강하시고.
선생님 눈 어두면 이제 어떻게 해요 그거?
네?
눈 어두면 어떻게 하냐고. <laughs> 그것도 한계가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죠. <laughs> 근데 날이 비 오니까 이게 종이가 누워가지고 예, 잘 안 되네.
여기 이것 때문에.
칼은 제가 잘 가는데.
잘 가르쳐.
내려가. 저기서 가운데서 저 비밀.
네.
이게 두 금이거든요. 이게 지금 내가 한 장에다가 한 저기다가 이걸 다 폈는 저기 봤는데 여기 요것이 요것이 여기 한 장 길이고 여기 요거 한 장 길인데 제가 이제 시간상 이제 축소해서 이렇게 이걸 팠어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피면 이제 우그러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저기 대리미로 데려가지고 이렇게 척척척 붙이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하고 또 이제 이거는 그렇지만은 감사합니다. 요게 제일 어려워요. 요게 요것이. 요거는 내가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를 대리비로 저기 뭐야 문종이 놓고서는 이걸 데려서 반듯하게 데려가지고 연폭을 하는 거예요. 연폭을 하면은 그 뒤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리고 제가 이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 가져왔는데,
이거 붙이는 거, 풀로 붙이는 거예요.
응?
붙이는 거예요. 풀로 붙이는.
예, 풀로 붙이는 거예요. 풀로 붙여서 이렇게 이라면 호랑이에요. 호랑이도 막 해서 파서 갖다 걸어놓고 그런데 그거는 이제 소설경이고 뭐야 그건 인정을 못 받는 거고, 우리 이 설경이라는 거는 옛날 단군 1대 때부터 내려온 설경을 200년 전 거를 이제 물려받은 거예요, 이게. 예, 이게. 예. 그래서 참 심사위원들이 중국에 가서 이걸 저기 해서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말 이게 있어요. 그러나 저저히 살이 습기 때문에 요거는 일할 적마다 살을 풀어내야 돼요. 살을 푸는 거거든요. 그건 요건 그렇고, 여기 있잖아요. 요거. 애기 못 낳는 사람 삼신을 받을 적에는 요왕 아시죠? 네. 물에 가서 받으라. 아니면 방 안에서 받아라. 아니면 또 어디가 받으라는 게 지시가 내려요. 그러면은 이제 거기 가서 이제 그 저기를 받는 식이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를 그런 상징을 한 거고, 요것이 여기가 여기 삼신전대라는 게 있어요. 삼신전대. 삼신전대에다가 삼신구설에서.